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매체 KOREA WAVE에 따르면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한국 게임 산업 규모는 이십이조 구천억 원에 달해 영국을 제치고 세계 사 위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창의상품진흥원이 최근 발간한 이천이십사 년 한국게임백서가 이천이십삼 년 한국게임 산업 통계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그중 한국은 세계 게임 산업 전체 점유율의 칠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일 위는 미국으로 약 이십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 위는 중국으로 이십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삼 위는 구 점 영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영국이 오 위를 차지했고 독일과 프랑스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스위치 이의 가격과 게임의 가격이 공개된 뒤 업계는 닌텐도의 콘솔과 지원 게임 가격에 놀랐습니다. 어제 닌텐도는 마리오 카트 월드의 가격이 팔십 달러이며 패키지 버전을 선택하면 구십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최근 가격 인상 이후 한 분석가는 팔십 달러 가격이 업계의 새로운 표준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전의 triple A 게임 산업의 가격은 일반적으로 피에스파이브 및 엑스박스 시리즈 출시와 함께 기존 육십 달러에서 칠십 달러로 인상되었습니다. 마리오 카트 월드의 가격이 발표된 직후 유명 업계 분석가인 매트 피스카텔라는 팔십 달러의 가격이 새로운 업계 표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맷의 분석에 따르면 많은 퍼블리셔들이 이런 추세를 따라가며 게임 가격을 인상할 것으로 보이며 최근 몇 년간의 상황과 달리 이번에는 가격 인상도 동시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또한 스위치 이가 출시 초기에 재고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하나를 사려고 하기 때문에 콘솔의 가격이 판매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맷은 스위치 이에 대해 더 자세히 논의하면서 실제 테스트는 공급이 더 많아지는 이 년 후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공급이 더욱 풍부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실제 시험은 이 년 차에 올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오 카트 월드의 가격이 게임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지티에이 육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만큼 가격 인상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스위치 이에는 천팔십 피 해상도 출력을 지원하는 칠 점 구 인치 광색역 엘시디 화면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기 면에서는 스위치 일의 육 점 이 인치 화면, 스위치 올레드의 칠 인치 화면, 스위치 라이트의 오 점 오 인치 화면에 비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화면은 에이치디알 십과 브이알알도 최대 백이십 헤르츠까지 지원하는데 이는 게임 자체와 사용자 기기에서 지원하면 게임 프레임 속도가 백이십 에프피에스에 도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화면 자체의 품질과 플레이어가 본 내용은 닌텐도 팬들 사이에서 열띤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어제 뉴욕에서 열린 하드웨어 주제 원탁 큐 앤 에이에서 닌텐도 대표자들은 스위치 이가 엘시디 화면으로 돌아온 이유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번 결정은 올레드 스위치에 비해 다운그레이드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이는 이전 OLED 대신 엘시디 화면을 사용합니다. 닌텐도는 올레드에서 엘시디 화면으로의 전환 문제에 대응합니다. 닌텐도 기술개발부서의 총책임자이자 기술개발 전무이사인 테츠야 사사키는 닌텐도가 이러한 선택을 아주 가볍게 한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개발 과정에서 엘시디 기술이 많이 발전해 현재 가능한 기술을 살펴보고 신중하게 고민한 끝에 엘시디를 사용하기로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스위치 이가 에이치디알 기능을 지원한다는 점을 지적했는데 이는 스위치의 OLED 버전에는 없는 기능입니다. 닌텐도 스위치의 OLED 버전에서도 에이치디알 호환성 지원을 제공하지 않았는데 이제 이 기능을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화면 외에도 스위치 이의 배터리 수명도 일 세대에 비해 절반으로 줄어들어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스위치 이의 배터리 수명은 이전 세대 콘솔보다 현저히 낮습니다. 공식 데이터에 따르면 스위치 이의 배터리 수명은 이에서 육 점 오 시간입니다. 물론 게임이 클수록 배터리 소모도 빨라집니다. 이는 이전 세대 콘솔 스위치의 거의 절반 수준입니다. 이에 비해 스위치 라이트의 배터리 수명은 삼에서 칠 시간이고 새로운 스위치 및 스위치 OLED 버전의 배터리 수명은 사 점 오에서 구 시간입니다. 원래 스위치 모델도 배터리 수명이 이 점 오 시간에서 육 점 오 시간 사이였습니다. 배터리 수명이 삼에서 십이 시간인 스팀 덱과 비교하면 그 격차는 더욱 커집니다. 닌텐도가 미국 뉴욕에서 비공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닌텐도 기획제작부 프로듀서 카모토 코이치, 기획제작부 감수 도다 타카히로, 기술개발부 기술감수 사사키 테츠야 등이 참석했습니다. 새로운 하드웨어인 닌텐도 스위치 이의 탄생을 이끈 것은 이 세 사람이었습니다. 스위치 이의 배터리 수명 문제에 대해 테츠야 사사키가 설명했습니다. 그는 우리는 배터리 수명이 플레이어에게 큰 관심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위치 이의 운영체제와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일 세대보다 더 복잡하고 복잡합니다. 즉, 더 많은 기능을 탑재하고 동시에 더 많은 컴퓨팅 모듈을 관리하므로 기본 전력 소비도 향상됩니다. 예를 들어 고급 음성 채팅 기능, 더 높은 이미지 출력 지원, 조이콘 마우스 모드 전환, 다중장치 블루투스 관리, 향상된 네트워킹 모듈 등을 추가했습니다. 이러한 부하에 대처하기 위해 배터리 용량도 늘리고 전력 분배 아키텍처를 조정하며 성능과 내구성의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했습니다. 원래 스위치가 출시되었을 때 우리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을 기반으로 추정치를 제공했습니다. 이번에는 게임과 사용 시나리오가 더욱 다양해졌기 때문에 여전히 대표작을 활용해 참고자료를 제공하겠지만 실제 배터리 수명은 여전히 게임 종류와 사용 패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새 개발자는 다른 질문에도 답해 스위치의 정식 개발은 이천십구 년에 시작됐으나 실제 개발 시기는 이보다 더 빨랐다고 밝혔습니다. 스위치 이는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하고 지피유는 실시간 광추적을 지원합니다.
오늘 사월 사일 닌텐도가 공식적으로 스위치 이 사전 예약을 시작했습니다. 서버에 갑자기 주문이 폭주해 아예 운영이 불가능하다는 플레이어들의 불만이 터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구매 자격 실제 등록 마감일은 사월 십육일이고 이 주 동안은 시간이 넉넉합니다. 스위치 이 사전 주문 자격 일 차 등록은 사월 십육일에 종료됩니다. 다음 주에 관계자는 사월 이십사일부터 오월 칠일 사이에 구매 비용을 지불할 수 있는 첫 번째 행운의 플레이어를 추첨할 것입니다. 성공할 경우 그들은 스위치 이 콘솔이 유월 오일 공식적으로 출시될 때 닌텐도의 새로운 시대 콘솔의 첫 번째 플레이어가 될 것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이가 출시된 후 특별한 기술을 통해 스위치 게임과의 하위 호환이 가능하다는 것이 공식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나 테스트 결과의 첫 번째 배치는 대규모 로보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된 만 개가 넘는 게임 중 닌텐도 자사 게임 중 단 하나만이 물리적 사망을 선고받았습니다. 나머지 백구십일 개 게임은 모두 다양한 수준의 버그를 갖고 있어 패치와 수리를 위해 제조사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닌텐도는 기술 인터뷰에서 스위치 이가 전통적인 에뮬레이터 솔루션이 아니라 독창적인 데이터 형식 실시간 변환 기술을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스위치 게임 파일을 변환기에 연결하고 현장에서 스위치 이가 읽을 수 있는 코드로 컴파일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은 분명히 성숙하지 않습니다. 게임의 구십 퍼센트가 검증 실행 중 발견된 문제 또는 일부 작동이 비정상적입니다로 표시되며 그중 백사십일 개는 개발자와 공동으로 해결 중이고 오십 개는 후속 업데이트를 통해 해결될 예정입니다. 완전히 호환되지 않는 유일한 것은 닌텐도의 자체 작품인 닌텐도 라보 토이콘 사 브이알 키트입니다. 원래 키트가 스위치의 크기에 완벽하게 맞기 때문에 닌텐도 엔지니어들은 우리는 플레이어가 스위치를 사용하도록 할 수 없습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호스트에서 브이알을 플레이할 때 여전히 파일을 사용해 cardboard를 개조해야 하는 거겠죠. 주변 기기도 집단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스위치 충전대, 베이스, 전원 어댑터 등은 인터페이스 사양 조정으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고 오래된 microSD 카드도 표준 이하의 전송 속도로 인해 폐기되었습니다. 새 기계를 구입하면 오래된 카드로 플레이할 수 없다는 플레이어의 우려에 직면하여 닌텐도는 실시간 게임 호환성 query 시스템을 구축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닌텐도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스위치 이는 저장 공간을 늘릴 수 있도록 microSD를 지원하지만 시중에 거의 없고 값이 비싼 microSD Express 카드만 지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쓰이는 microSD 카드는 저장된 사진, 영상 등만 복사할 수 있으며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는 없습니다. microSD Express 카드를 처음 사용하려면 네트워크에 연결해야 합니다. 시중에 판매하는 microSD Express 카드는 삼성전자, 샌디스크, 렉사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아직 출시되지 않았고 샌디스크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가 육십 달러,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가 사십오 달러에 판매 중입니다. 렉사는 일 테라바이트가 이백 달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가 백 달러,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가 오십 달러입니다.
닌텐도는 삼성전자, 샌디스크와 협업해 마리오 로고가 새겨진 microSD Express 카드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닌텐도가 스위치 이를 공개했을 때 이 기기의 전원을 공급하는 칩에 대해서는 모호했고 엔비디아의 맞춤형 디자인이라고만 언급했습니다. 기술 사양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기기에서 최대 백이십 에프피에스 지원, 육십 에프피에스에서 포케이, 브이알알 및 이와 유사한 기능과 같은 일반 정보만 제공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엔비디아는 그 이후로 이 주제에 대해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최근 스위치 이를 구동하는 하드웨어의 기능을 강조하는 블로그를 게시했는데 이는 닌텐도가 처음에 공유했던 것을 넘어선 것입니다. 이러한 기능 중 하나는 레이 트레이싱 지원입니다. 레이 트레이싱은 다른 콘솔에서도 사용할 수 있지만 개발자가 사용하기 시작하는 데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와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은 플레이스테이션 오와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 레이 트레이싱을 구현한 최초의 타이틀 중 하나였습니다. 더 숏컷에 따르면 일월 현재 레이 트레이싱을 지원하는 피에스파이브 게임의 수는 쉰여덟 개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그중 일부는 피에스파이브 프로에서만 레이 트레이싱을 제공합니다. 레이 트레이싱은 다른 콘솔에서도 사용할 수 있지만 개발자가 실제로 사용하기 시작하는 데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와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은 플레이스테이션 오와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 레이 트레이싱을 구현한 최초의 타이틀 중 하나였습니다. 더 숏컷에 따르면 일월 현재 레이 트레이싱을 지원하는 피에스파이브 게임의 수는 쉰여덟 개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그중 일부는 피에스파이브 프로에서만 레이 트레이싱을 제공합니다. 닌텐도가 자랑할 수 있는 또 다른 권리는 DLSS 지원으로 현재 데스크톱 게임의 주류가 되었습니다. 에이엠디의 플랫폼 독립적인 대안인 에프에스알은 최근 게임용 노트북, 콘솔, handheld 피씨에 도입되었습니다. 두 기술 모두 성능을 유지하면서 이미지 품질을 향상시키지만 스위치 이는 엔비디아의 논란의 여지 없이 우수한 디엘에스에스를 제공하는 최초의 게임용 handheld입니다. 엔비디아는 Tensor Cores 덕분에 닌텐도의 하이브리드 콘솔이 원래 스위치보다 십 배 높은 그래픽 성능을 제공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모든 것이 문서상으로는 훌륭해 보이지만 문제는 궁극적으로 이러한 기술을 구현하는 것은 개발자에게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즉시 광범위하게 채택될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개발자가 피에스파이브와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 레이 트레이싱과 디엘에스에스를 우선시하는 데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예를 들어 록스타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티에이 오에 레이 트레이싱을 추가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해당 콘솔이 출시된 지 이 년 후였습니다. 스위치 이의 작은 화면과 handheld 중심을 감안할 때 여기에서 채택하는 데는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티비에 도킹했을 때 해상도가 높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스위치 이는 여전히 handheld 기기로 마케팅되고 있습니다. 백이십 에프피에스로 실행되는 팔 인치 천팔십 피 디스플레이는 handheld 사용에 충분하기 때문에 개발자는 새로운 릴리스나 패치에 디엘에스에스나 레이 트레이싱을 통합할 시급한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당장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현재 개발 중인 특정 게임 중 두 기술을 선보일 게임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스위치 이와 관련하여 더욱 시급한 우려사항은 가격과 게임 비용입니다. 여전히 서브 콘솔 성능에 사백오십 달러인 이 가격으로 많은 현재 스위치 소유자들은 업그레이드된 모델을 닌텐도의 새로운 타이틀과 리마스터 타이틀에 대한 칠십에서 팔십 달러의 새로운 가격 책정 전략도 팬들 사이에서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스위치 이는 분명히 유능한 handheld이지만 가격을 제외하면 가정용 콘솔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주크래프톤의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 인조이가 스팀 얼리 액세스 출시 일주일 만인 사 일 누적 판매량 백만 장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크래프톤이 선보인 역대 게임 중 가장 빠른 기간에 달성한 기록입니다. 인조이는 글로벌 게임 유통 플랫폼 스팀에서 얼리 액세스로 이십팔 일 출시됐습니다. 출시 전날 스팀 인기집 목록 일 위를 기록한 데 이어 출시 당일에는 판매 시작 사십 분 만에 스팀 최고 인기 게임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인조이는 사 일 현재까지 북미와 아시아를 중심으로 전체 판매 국가에서 스팀 최상위권의 판매 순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량 외에 다양한 지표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팀의 이용자 평가는 사 일 기준 팔십삼 퍼센트의 긍정적 평가를 기록하며 매우 긍정적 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방송 플랫폼에서는 숲과 치지직에서 게임 카테고리 시청자 수 일 위, 트위치에서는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게임 내 이용자 창작물 공유 플랫폼 캔버스는 이용자 수 백이십만 명을 돌파했고 누적 사십칠만 개 이상의 창작물이 게재되는 등 이용자들의 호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크래프톤은 출시 전부터 주요 글로벌 게임쇼 출품, 글로벌 인플루언서 협업 캠페인, 적극적인 이용자 커뮤니티 소통 등으로 화제성을 높여나갔습니다. 특히 온라인 쇼케이스와 체험판 출시를 통해 높은 관심을 이끌었으며 주요 글로벌 미디어와 게임 전문지를 통해 게임 정보를 지속적으로 전달하며 전 세계 이용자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 크래프톤은 인조이에 대한 단계적인 정보 공개와 이용자 친화적인 운영 전략으로 신뢰를 구축했으며 이는 이용자 커뮤니티 전반에 긍정적인 반응으로 이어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